제 그 성장시킬 수 있는 습관은 불편해지는 거예요. 근데 이제 불편하고 불안정한 길로 들어선다고 하는 게, 그러니까 사회적으로 봤을 때는 그게 불편함이고 불안인데, 결과적으로 보면 그게 가장 안정된 길이고 가장 성공할 수 있는 빠른 지름길인 것 같아요. 그리고 내가 성장할 수 있는 길인 것 같아요. 근데 그 과정에서는 사실 항상 떠오르는 게 실패, 좌절, 고난인데, 오히려 안정된 길에서 경쟁을 하는 게 더 많은 고난과 힘든 고통을 주는 게 아닌가 이 생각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저는 불편함 속으로 기꺼이 빠지는 게 좀 가장 큰 성공의 지름길이라고, 성장의 지름길이라고. 저 성공 안 해봤기 때문에 <laughs> 네, 성장의 지름길인 것 같습니다.
예. 그 작가님한테 가장 큰 영향을 준 책이나 아니면 뭐 사람이나 아니면 경험이 있다면은 그게 무엇인지 또는 누구인지 그게 좀 궁금하거든요.
저한테는 고등학교 때 선생님이 한 명 있었습니다. 근데 이분은 어떤 분이 어머니 친구분이신데 약간 예지력이 있으세요. 그래서 이제 막 그런 생각을 많이 하시는, 삶과 죽음에 대한 어떻게 보면 선문답 아니면 약간 소크라테식의 질문. 그래서 거의 한 1년 동안 매일 그런 질문과 답하는 시간을 매일 가졌습니다. 그래서 저는 그때 공부를 열심히 하지 않았는데 공부보다 내가 왜 살고 죽고 죽게 되면 어떻게 되는지, 살 때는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, 이분이 항상 하시는 말씀, 기도를 되게 많이 하시는 분인데 네가 정말 진정으로 가슴 뛰는 삶을 살아라, 이런 말씀하시더라고요. 가슴 뛰는, 저는 가슴이 뛰지 않습니다. <laughs> 막 두근두근 되지 않아요. 근데 했던 게, 그러면 남들을 도울 때 저는 사실 조금 약간 가슴이 뛰었었거든요. 그럼 저는 뭐 봉사단체에 가야 됩니까? 그러니까 그렇지 않다. 네가 정말로 하고 싶은 일이 분명히 있을 거고 그게 생긴다면 그 가슴을 믿어라. 네가 사람을 봤을 때 머리가 아니라 가슴으로 끌어당긴 사람이 있다면 그게 너의 사람이고 그게 맞는 거다. 그러니까 그때부터 가슴을 따르는 좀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그러면서 결국 네가 죽기 전에 네 가슴을 따르지 않으면 머리로 따랐을 때는 항상 후회를 하게 된다. 내 인생을 되돌릴 수 없다. 이제 그때 항상 그런, 가슴을 따라야 되겠다. 가슴 따라야 되겠다. 그래서 제가 지금도 막 가슴을 따라 생각하는 게, 그렇게 했을 때 후회가 없는 것 같고, 그렇게 했을 때 성장을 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그때 그렇게 했을 때 선택의 순간에서 진짜 선택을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제가 지금 돈, 뭐 이런 명예 이런 것보다 제가 하고 싶은 일을 할 수 있다 보니까 그 외적인 것도 따라오거든요. 그때는 몰랐는데 이제야 좀 알게 됐어요. 그리고 제가 도전했던 게 자체가 또 많은 학생들에게 또 다른 어려운 친구들한테 제 얘기만 했는데 걔네가 희망을 얻어요.
그러니까 아, 이게 이래서 그때 그랬구나.
음,
그리고 제가 이렇게 하니까 나중에 국가에서 잘했다고 대통령상을 줬어요.
음,
나는 나를 위해서 했는데 아니면 내 성장을 위해서 했는데 왜 잘했다고 칭찬을 해주지?
음,
결국 내 가슴을 뛰는 일 하니까 주변이 바뀌고, 그분이 그때 했던 얘기가 세계 1%만 바뀌면 20%가 바뀐다. 20% 바뀌면 지구가 바뀐다고 합니다.
음,
지구가 바뀌면 이 우주의 에너지가 바뀌고, 나라는 사람의 에너지가 바뀌면 주변이 그 에너지가 전부 바뀌는 거예요.
음,
그러니까 나로부터 시작해야 되고, 그거는 바로 가슴 뛰는 일이다. 그때 제가 한 책을 한 20, 30번 이상 읽었던 책이 있습니다. 가슴 뛰는 삶을 살아라는 책인데, 유시아 시인이 예, 그 이제 번역한 책인데, 그 다리랑카라는 사람이 썼던 책.
음, 예, 예, 예. 음, 음,
근데 그거는 책이 녹취록을 한 거거든요.
음,
명상을 어떤 하시는 분이 좀 그 앞에도 써 있는데 믿거나 말거나입니다.
음,
<laughs> 메시지만 믿으셔도 되고, 제 책 그 다리랑카 사람이 뭐 옛날에 과거 전생에 자기 다른 영혼을 약속을 했다고 합니다.
음,
자기가 영혼인데 그 우주에서 온 다른 외계 생명이 명상할 때 이렇게 들어와서 나는 외계에서 온 누구다라고 얘기를 해요.
음,
그때 전 세계에서 온 편집자분, 출판사 편집자분들이 그런 강의를 듣는 건데, 그때 그 명상 후에 이제 다른 존재가 이제 말을 하기 시작합니다.
음, 음,
그거를 이제 그대로 녹취를 한 책이에요.
음, 음,
순수하게. 저는 그거를 보면서 그런 삶에 대해서, 여기서 메시지가 진짜 지구인들이 정말 세상을 바꿀 수 있는 거는 내 가슴을 따르는 거다라고 하거든요.
음,
저는 그거를 100% 믿었고 정말 그게 정답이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그 책을 보면서 힘이 들 때 좀 많이 힘을 얻고 삶의 지침서가 되었던 것 같아요.
음, 음, 음,
그 두 가지가 있고, 경험은 사실 가장 그러니까 제가 그 10년간 절박했을 때 힘들었던 게 바로 지금의 저를 만들어줬던 것 같아요.
음,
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도전에 대한 그거를만 보시는데 사실은 많이 어렵다라는 거는 그만큼의 성장이 있다는 거예요.
음, 음,
다시 말해 조금의 어려움은 조금의 성장입니다.
음,
그러니까 지금 어렵고 힘들다는 건 인생의 엄청난 역전의 순간이 올 거를 예고하는 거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.
음, 음, 어,
그러니까 지금 저는 어려웠던 경험이 가장 최고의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. 아마존 갔던 것보다.
음.